자, 에브리바디 반갑습니다. 옥춘복의 게임 플레이 미니서든 엑스오퍼레이션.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우리 17 깼습니다. 게이츠 아주 그냥 철창에서 날려버렸죠. 그 다음에 18. 올해 연공은 수확량의 8할 정도로 하게 되었다. 그러나 게이츠 마을 주민은 불만을 표시했다. 게이츠 마을도 있어? 유감이지만 ER도 남겨주시는 전각의 고마운 뜻이 게이츠 마을 주민은 이해할 수 없는 듯하다. ER을 남겨주시. 또한 녀석들은 무기를 모아 주변 마을과 봉기를 계획했다. 란 계획도 들어오고 있다. 현재 마을의 많은 게이츠 우리는 이웃 마을에서 이루어지고 있고 불고기 파티에 나가 친목을 할 듯하다. 이것을 습격할 수 있는 좋은 기회다. 주민들을 몰살하시오. 주민들을 몰살하래. 일로 못 올라가. 아, 일로만 갈 수 있어. 자, 와우. 이러한 맵이. 야, 이거 주민이 아니잖아. 잠깐만. 잠깐, 주민이 아닌데? 어떤 주민이 총을 들고 있지? 그리고 시작 지점에 항상 총이 있을 텐데 여기도 있을 건가? 한번 볼까? 항상 있었는데? 아, 이번엔 없네요. 권총 주소. 이번엔 어? 아니, 쟤 뭐야, 쟤? 뭐 이렇게 세? 여기 올라가지네, 그리고? 여기는 왜 안 됐어? 에? 어? 아, 야, 날 못 맞히냐, 그거를? 난 안 올라가지는데, 일로는? 아이씨. 주민들이 아니야, 이건. 일단 좀 사각지대를 찾아야 돼, 저 집. 바로. 왜냐면 뒤에서도 계속 공습해오네. 싸그리 몽땅 없애야 되기 때문에 천천히 갑시다. 아, 뭐야, 벌써 끝났어? 됐다. 와, 이거 어떡하냐?
와, 이거 어떡하냐? 달려, 달려. 뒤도 보지 말고 달려. 됐어. 이제 다 끝났어. 나 이거 2개나 먹었어. 일단 집을 우리 걸로 만들어야 돼. 뒤에 엄청 많이 와, 뒤에. 와, 뒤에 이렇게 많이 와? 야, 어렵다, 어려워. 우리 이건가? 바로바로 가겠습니다. 빨리 집으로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집으로. 왔잖아, 왔잖아. 아, 좀 잡고 가자. 8발, 8발 쏘고 가자. 아이씨. 됐다. 집을 장악했다. 여기서 이제 좀. 근데 총이 공급이 안 되네? 여기 있으면 좋긴 한데. 아이씨. 최대한 총알을 아껴. 아. 아이씨, 큰일이다, 큰일이야. 아, 저렇게 많이 몰려와? 와, 어떡해. 얼른, 얼른. 계속 오는데? 와, 그래도 스나를 얻었어요, 여러분. 무적의 스나. 어, 어디서 쐈지? 너가 봤다고, 설마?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와, 진짜. 맵은 아주 재밌어요. 오케이. 일단 저 집으로 또 옮기자. 오씨, 또 있었어. 거리 계산이 아주 중요합니다, 여러분. 일단 집을 털어. 아무도 없어. 이 자식아. 오케이! 너 너무 빠른데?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바꿔, 바꿔. 자, 이제 저쪽 집으로 갑니다. 그렇지. 이 자식들이 농사는 안 짓고 말이야, 어? 순 총만 들고 다니고, 어? 장난해? 게이츠 같은 놈한테 충성을 다하고 말이야. 아, 이거 안 되겠다. 너무 멀다. 도착했을 때. 지금! 그렇지. 게이츠! 어! 뭐가 있었네, 이 안에? 우와, 나 진짜 미치겠다, 진짜. 와. 아. 여러분, 다음 시간에 깨겠습니다. 역가정.